무서워. 언제 내리는지 알아?
하.
몇 번이야?
우와, 진짜 크다.
좀 자르자.
Look at this. 김수민 is 탄생. 무각의 예, 여진성 여탄계.
이 정도면.
진주 판관 임진왜란. 진주 목사 is 딱딱. 진주 김주성 전투 승리. 송성이는 사망. You motherfucker.
우리 저쪽에 있었던 저기 다리.
근데 여기 촉성
무덤이야.
사진, 사진. 사진.
월랑 조직이. 근데 들어가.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거 넣은 사람 진짜. 진주성 가면 아예.
아모다.
어, 뭐야, 선성 바이러스 없어졌네.
아, 흰색 옷. 어, 형 땀 개많. 준비 시작.
그렇겠지? 사진.
와우.
아니, 나 진주시청에서 플로우 생각하고 있어.
나.
아, 이렇게 미끄러워.
이거 올리면 안 먹겠지 않나?
미끄러질 것 같은데. 나 양말 몇 번을 뭔 미친놈이야. 뭐야, 폰. 폰 떨어뜨리기 딱 좋을 것 같아. 아, 다리가 아까 나왔는데 드디어 참았다.
오. 오, 약간 한강 느낌 나나?
Baby, we.
한강가.
아우, 뜨거워. 왜 돼?
Nice top out.
잘하네.
그래, 시작. 설마. 오, 뭐야?
햄버거.
햄버거 거리지 마셈.
오케이.
3만 원밖에 없어.
아, 양. 좀 늦게 가서 천천히. 얼마나 옛날? 야, 1920.
나무, 단지를 보호해 주시고. 뭐 이거 총이야, 칼이야?
완전 센데?
뭐가 많네.
완전 안 돼.
나무도 있어, 뭐야. 와.
원래 나는 거 찍자.
어, 총 겁나 깨끗해. 뭐야? 저 전자레인지 저거 세면서 자르면 됨.
저 물티슈 닦은가 봄.
저거 얼마나 하는지 팔면.
물티슈로 닦은 것 같은.
아빠, 우리도 그러자.
신 A자잖아.
나나 찍어주삼.
천둥 친다. 천둥 친다. 왜 이렇게 잘했어? 비 오겠다 이러다. 빨리 치자. 어, 비 옴.
근데 형 보조 배터리 있잖아.
어, 씨, 비
있는데?
아 있잖아.
온다.
근데 배터리 없어. 보조 배터리 없어.
어, 보조 배터리.
저기 써있잖아, 비 무료 카페.
너 카페 왜 이렇게 구독자?
아, 왜 그럴 때
오, 왔다, 왔다.
근데 왜 그럴 때 해석한 거 말아.
아, 알겠음.
아, 니네가 돈 내주세요.
아, 맞다. 아, 나 알겠음.
오이.
잠시만. 와, 씨, 미쳤다.